이 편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이번, 이번에는 응얘이님 차례죠?
십 분.
네, 이제 제가 다시 시간을 잴 텐데 가겠습니다. 네, 응얘이님 손 떼시고요. 아, 맞다. 그리고 또 이왕이면 숨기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우스 포인터가 좀 난동을 부리고 있어서.
네, 렉이 걸리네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음. 음.
시간은 위에 표시되고 있으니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네, 관람석에 들어서지죠?
네.
좀 작게 해서
알로에님.
어, 되게 작게 하네요.
일단 움직이게 해야.
어, 제가 이거 예상해보는데 고양이가 쥐를 잡는 거 아닌가?
아, 음, 어, 일단 이걸 하고
네, 보시면 바뀌었죠? 네, 관찰이
네.
아무건
감지로 바뀌었네요.
네.
아무 때나 막 가게 하려면
여기는 변수를 넣어야 됩니다.
네.
일단 이거를 하면
연산. 변수, 아니, 연산을 듭니다.
이러면 이렇게 하고
네, 난수를 사용하네요.
어,
난수가 조금 중급자들만 사용, 거의 중급자가 잘 사용합니다.
음,
초급자도 많이 사용해요, 난수는.
어, 아, 저는 너무 조금 거의 안 써가지고
아니면
네.
잘 못 써요.
이거, 아 맞다, 변수를 만들어요.
네, 이제 고, 네, 이제
네, 점,
변수를,
상위에 있는 사람들이 추가 블록을 사용하고,
네. 어, 점수? 고양이가 쥐를 잡는 느낌인가?
점수, 음,
아직 예측할 수 없습니다.
아니구나. 음, 점수가
점수를 넣습니다.
어, 아니고 이게 아니라 이거를 어,
아하, 지루하니까
음,
두 배속으로 가겠습니다.
일, 아니, 두 배속은 너무 빠르고 설명도 잘 안 돼서 네, 가끔씩 웃긴 게 빵빵 터져나올 수도 있으니까 일 점 오나 일 점 이오 배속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십이, 마, 어, 어떻게 해야 될까?
네.
네, 연산물 아론님, 네, 아까 전에 알로에님과 다르게
아, 만, 일단
아, 연산 블록을 많이 사용하시네요.
이거를 넣고, 이거 G에
어, 스프라이트를 많이 사용하지 않구나.
G, G, G,
스프라이트를 현재 두 개 사용했습니다. 어, 세 개를 사용할 생각인가 봐요.
G.
어, 쥐, 쥐 두 마리가 귀엽네.
뒤로 줄일 건가요?
G를 더 줄여요.
어, 이거 설마 쥐들의 도망감?
그거 통과 제리!
일단
통과 제리!
아, 통과 지리 기억, 기억나네요. 네, 고, 여기 있는 고양이가 통, 그 쥐를 잡는 것 같습니다.
고, 저
닿는 거
근데 기, 고양이가 너무 싸납게.
고양,
<laughs>
저 고양이가 제리인 것 같고,
점수를 일만큼
쥐들이 톰. 아니, 고양이.
네.
바꾸고, 그리고 뭐 소리를 넣으면
네, 이제 삼 분이 거의 다 지나갔는데, 네.
삼 분입니다.
삼 분!
이거를 넣으면
냐옹!
오, 현재 아주 빠르게 잘하고 있어요. 지금 마우스가 되게 불편하게 움직이거든요.
음,
좀 불.
근데도 잘하네요.
네.
음, 만약
오. 이제 하나로 몰아서 하는 것 같습니다.
아, 무한반복을 넣어야 돼요.
만약 모모면 아니면은
근데, 근데 우하님, 여기 있는 스프라이트를 또 복사할 수 있습니까?
만약 점수가 이십이라면,
복사해주고 다른 데 붙일 수 있습니까?
만약 점수가 이십이라면,
복붙 가능합니다.
오, 복사가 되구나. 저 몰랐어요.
네.
신기하다.
아, 일, 계속 닿을 수도 있으니까, 음,
십만큼 움직이기를 늘 거, 늡니다.
아니, 전에처럼 백만 움직이기 하고, 음, 만약에 점수가 이십,
네, 벌, 네, 사 분 됐는데 스, 뭔가 스크립트가 아로님보다 긴 것 같, 네, 알로에님과 내 발음이 혼나네요. 알로에님보다 긴 건 좀 기분 탓인가?
음,
알로에님 뒷몸이. <laughs>
음, 일 초 말하기 하고 성공
네, 왜 미루, 에, 아니요, 왜 시간이 느린 것 같지?
그거는 하고, 어, 그리고 소리.
방언을 배웠는데 충청도 방언으로 한번 표현해보세요. 아우, 응, 아우, 응애님은 왜 이렇게 시간이 늦게 가는 거예요?
아니?
현재 사 학년 이 학기 국어입니다.
음,
<laughs>
오, 이거 좋겠다.
이것,
다 끝나고 나서
이게 사 학년 맞춤이기도 하지만 초등학생 맞춤이기도 해요.
아,
끝까지 재생을 하고 모두 멈추기.
네. 네, 스크래치 하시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천십구 년부터는 초등학교에서도 코딩 교육을 한다는 말이 있거든요.
신나게. 네, 근데 우리,
근데 내년만 돼도 중학교에서 배웁니다.
블록 정리하고
네, 근데 엄난 초등학교에
무한반복. 음,
네, 그래서
우리, 우리, 우리는 이미 그 코디 선생님이 와가지고 한번 배웠었어요.
쥐가 더 빠른 게 재밌을 것 같아.
그것 때문에 저도 그나마 조금 하는 겁니다.
<laughs> 저는 한양대 올라가서 배우고 있기 때문에.
음,
네, 여러분들도 스크래치 하시면 아주 재밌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한번 해보세요.
저는
네, 그렇지만 잘 못하면 안 재밌을 수도 있습니다.
어, 저의 난수 돌기.
<laughs>
저처럼요.
그리고 만약
아.
아, 근데 저도 그래도 재미는 있는데.
관찰, 아, 감지를
그래도 아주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는 안 되니까 좀 아는 사람한테 조금 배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
는 캣토하고,
모양에 들어갑니다.
음,
네, 벌써 육 분 이십 초가 다 돼가네요.
아, 이게 아니구나.
육 분 이십 초입니다. 어, 응애님이 좀 서둘러야 될 것 같아요.
아,
음...
음, 동물.
끝낼 수 있을지 못 끝낼지.
음, 왜 안 되지?
잠깐 들어갑니다.
아, 네.
네.
음,
현재 소리를 한번, 한 번씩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돼지 같은데 저도 이런 비슷한 소리 낼 수 있어요.
좀비가 사람을 먹는 듯한.
그러면 이거를,
쉬워요. <laughs> 한번 해보세요.
코를 엄지손가락으로 코를 올린 다음에 소리, 콧바람을 소리 내면 돼요.
공기를 빨아들이는 거죠, 입으로.
네. 코를 네, 그만하고요.
그, 네, 너무, 너무 똥돼지 같아서 좀 더러운 것 같습니다.
<laughs> 너무, 너무 오버한다. 너무 오버했다.
<laughs> 이런 식으로 빵빵 터지니 입에 소금 보지 마세요. <laughs>
음, 아이야.
내 나이가 어때서?
네.
오,
어, 일단 해봐야겠다.
아이야.
검사를 해볼 겁니까?
네,
어, 과연 어떻게 될지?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벽에 튕기기를 안 했구나. <laughs> 벽에 튕기기를 안 했어.
아, 아이야, 아이야. 와, 와.
벽에 안 했고, 네,
와, 와. 고양이. 와.
됐다. 왜 멈추지, 근데?
제가 볼 때는
근데 시간이 촉박해. 바꾸려면 수정을 해야 돼요.
근데 저는 이거를 어떻게 처리할지 알고 있습니다.
멈추는 거.
네, 저는요.
어,
잘 보면 나올지도 모르지만 전 몰라요. <laughs> 제 생, 아, 우아님은 아실 것 같아요.
개투,
네, 쉽죠?
끝까지, 아! 끝까지 재생하기를 했구나.
어, 문제점 알아내는 게 아주 어려운 건데 응애님이 찾아냈습니다.
그래가지고, 음, 이거 같은데, 한번.
대단하네요.
<laughs>
박수를 치네요.
아, 모두
네, 귀를
뭔가
멈추기를 여기다 또 놔야.
어, 모두 멈추기.
아, 걷다가 넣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음, 그럼, 이렇게, 아닌데.
왜냐하면은 무한반복되는 게 계속 멈추고 무한반복하고 멈추고 무한반복하고 그렇게 되니까 걷다가 모두 멈추기를 넣는 게 아니라
음, 이렇게.
네.
음, 그리고, 그리고 죽었으니까,
어, 근데 고양이를 안 사용하네요.
죽었으니까 숨겨야지.
죽으면 숨긴다.
아, 네, 저도 그거 죽으면 숨기기로 한번 해봤긴 했어요.
숨기기.
네.
아니구나.
옛날에 장난칠 때
만약에 또.
오, 시간이 없습니다.
뽀뽀뽀뽀뽀뽀.
빨리 해야 돼요.
네, 벌써
시간이 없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아니야. 그냥 숨기기는 하다가
땡!
끝났습니다.
됐다.
오, 모두 멈춘 길을 간신히 넣네요.
네, 숨기기 하려고 했는데.
숨기기는 아쉽게도 못했지만.
네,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다시 삼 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